많은 분들이 자꾸 머리를 고정해야겠다는 생각으로 회전을 못하고 계속 머리만 계속 잡고 팔로만 들고 있어요. 자꾸 왼쪽 어깨를 오른쪽으로 밀게 돼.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내 머리도 자연스럽게 딸려가죠. 이런 머리를 고정할 수가 없어요. 안녕하세요. 골프훈련소 김석민프로입니다. 자, 여러분들 머리 정말 고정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머리 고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아마추어들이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죠. 머리 고정하는 거. 이게 머리를 사실은 너무 고정하려다 보면은 더 안 좋은 스윙이 나오게 돼요. 즉 어떤 스윙이 나오냐면 머리를 너무 고정을 생각하다 보니까 그냥 팔로만, 너무 팔로만 들면서 회전이 하나도 안 되고 팔로만 들게 되죠. 팔로만. 되게 뻣뻣하게 위로 들었다가 엎어치면서 슬라이스가 날 확률이 굉장히 많아요. 자, 이 머리를 고정하기 위해서는 이 어깨 회전이 정말 중요합니다. 어깨 회전만 잘 돼도 사실은 머리는 그냥 고정이 돼. 그러나 많은 분들이 자꾸 머리를 고정해야겠다는 생각으로 회전을 못하고 계속 머리만 계속 잡고 팔로만 들고 있어요. 자, 골프는 이 회전 운동이에요. 회전 운동. 회전을 잘해야지만이 공을 더 잘 칠 수가 있어요. 백스윙 때 이 회전이 잘 돼야지 머리가 고정이 돼요. 자, 어드레스에서 회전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첫 번째, 자꾸 왼쪽 어깨를 오른쪽으로 밀게 돼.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내 머리도 자연스럽게 딸려가죠. 이런 머리를 고정할 수가 없어요. 자, 회전은 말 그대로 제자리에서 도는 게 회전이죠. 그쵸? 자, 팔을 딱 핀 상태에서 오른팔을요, 최대한 뒤로 쫙 돌려보세요. 쭉 몸이랑 같이. 자, 오른팔과 오른쪽 등, 어깨, 허리를 같이 제자리에서 쫙 돌려보세요. 그럼 자연스럽게 몸도 회전이 되면서 머리도 고정이 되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백스윙 때 회전이 아닌 어떻게 하시냐면 여기서 이렇게 미니까 머리도 같이 딸려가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많이 딸려가게 되면 그만큼 다시 많이 와야 돼요. 그럼 공을 정확히 맞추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앞으로 생각할 거는 이거 한 가지예요. 제자리에서 회전을 한다. 근데 어떻게? 내 어깨, 등, 허리 오른쪽으로 과감하게 쫙 돌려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때 왼팔은 최대한 그냥 고정이에요. 클럽을 잡고서도 그 느낌으로 스윙을 하시는 거예요. 제자리에서 오른쪽을 돌린다. 제자리에서 오른쪽을 돌린다. 이런 식으로. 잘못된 방법은 왼쪽 어깨를 밀려고 하는 거. 이거는 머리를 고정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럼 제가 샷을 몇 개 한번 쳐볼게요. 첫 번째로는 잘 안 되는 거, 하면 안 되는 동작, 왼쪽 어깨를 미는 거. 이렇게. 자, 밀어서 치게 되면은 너무 많이 와. 그쵸? 또 그만큼 가면서 쳐야 돼요. 그러니까 굉장히 어려워. 이게 아닌 제자리에서 회전, 회전, 제자리에서 회전, 이 느낌. 딱 이 느낌, 오케이. 이 느낌, 좋아. 느낌 왔어. 그럼 그 느낌대로 그냥 가서 빵.
아시겠죠? 그러니까 앞으로 이 머리를 고정할 때는 머리를 고정해야지 라는 생각을 버리세요. 그냥 제자리에서 내 몸을 회전시켜야지. 그럼 저절로 머리는 고정이 돼요. 아시겠죠? 자, 오늘 레슨 주제는 이 머리를 고정하는 방법이었는데 정말 유익한 레슨이었을 거야 아마. 연습장에서 꼭 해보세요. 그럼 머리가 저절로 고정이 되고 또 심지어 백스윙도 회전이 더 잘 되는 거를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레슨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골프훈련소 김성민 프로였습니다.